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 주술회전 업데이트가 되었죠. 바로 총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래 시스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거래가 활성화되었습니다. 거래는 하루에 열다섯 번 할 수 있으며 쿨 타임은 오 분입니다. 아이템에 레벨 제한이 걸려있는 것도 있으니까 레벨 삼백까지 올리시면은 모든 아이템을 자유롭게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 시세 같은 거는 주술회전 디스코드를 확인하는 게 가장 빠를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월드 보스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세 종류의 월드 보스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전에 떡밥 시스템은 아직인 것 같네요. 쿵푸팬더 같은 놈들이 추가가 되었는데 사마귀, 도깨구리, 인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월드보스는 한 시간마다 세 개의 보스 중에서 랜덤으로 한 마리가 소환이 되는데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산타 보스처럼 현실 시간 한 시간마다가 아니라 게임 시간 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공섬 막 돌아다니시면은 여러 번 잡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로벅스로도 보스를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점에서 오십 로벅스로 구입을 할 수 있으며 로벅스를 구입을 하면은 보스 세 마리가 함께 나와서 오히려 이득일 수가 있습니다. 다른 킹피스 같은 게임보다는 훨씬 가성비가 좋죠. 해양 한 마리 소환하는데 몇백 로벅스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드 보스를 잡으면서 아이템과 재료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 재료는 다른 아이템과 마찬가지로 개수를 모아서 아이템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을 잠깐 확인해 보니까 산타 옷의 상위 버전이었습니다. 풀세트 기준으로 산타 옷은 행운 영 점 일오가 증가가 되지만은 보스 옷은 영 점 사가 행운력이 증가가 됩니다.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세한 거는 따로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보스마다 스킬 스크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사마귀를 잡아서 레전드 등급의 스킬, 도깨구리를 잡아서 레전드 등급의 스킬, 인간을 잡아서 특급 등급의 스킬, 요렇게 총 세 가지 스킬 스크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업데이트로 천여주박도 산타 스킬, 월드보스 스킬 스크롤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는 이제 기타 등등입니다. 나머지는 잡동사니인데 잡동사니 첫 번째로는 수사에서 나오는 열쇠들이 있죠. 그 열쇠가 이제 한 번 할 때마다 여섯 개씩 나온다고 합니다. 많이 나오게 변경이 되었죠. 이제 수사에서 노가다를 조금 더 덜하게 되어서 이제 좋은 것 같네요. 두 번째로는 산타 옷 세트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바지만 따로 호리병 시간 버프였는데 아예 행운용으로 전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파티원 버프까지 해주는데 이제는 총 영 점 일오의 행운력이고 파티원 한 명당 영 점 영오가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파티원 세트로 입은 사람이 늘어날수록 행운력이 증가가 되겠죠. 세 번째로는 징글벨 두 번째 스킬 모션 이펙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쓰는 동 마는 동 아무것도 보여지는 게 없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이제 볼 수 있어서 스킬 사용하는 감이 생겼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랭크전에서 힐량이 작아졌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힐량이 많아서 뭐가 문제가 많았던 것 같죠? 자, 이런 식으로 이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날짜가 이십육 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사라져서 한정판으로 되는 건지 아니면 계속 유지가 되는 건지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적혀있는 게 이벤트 시간이 이십육 일까지 적혀있으니까 이게 사라지든 안 사라지든 그 전까지 열심히 노가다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럼 모두 아이템을 구할 때까지 화이팅을 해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いやー、領域展開。
I don't understand why you're.